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5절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로 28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로 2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환난의 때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시는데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그 사건 이후에 정말 종말의 때에 임할 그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이제 어제 이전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이 무너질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말씀 15절에 보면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고 나옵니다. 이는 구체적으로는 이 팔레스타인을 통치했던 이 마게도니아 그 안티오쿠스 에세네파 그 에파피네스가 이제 예루살렘을 정복한 이후에 유대교 말살 정책의 일환으로 예루살렘 성전의 이방 신을 상징하는 이미지와 그것을 제단 위에 세우고 부정한 동물로 제사를 드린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성전이 무너질 때에, 황폐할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이 선지자 다니엘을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게 된다라는 것은 이렇게 성전 가운데에 그동안 우리가 섬겼던 그 하나님이나 십자가나 성전에 관련된 기물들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우상과 같은 형상이 세워지는 그 사건이 반복될 것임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는 이 묘사가 어떤 사건을 가르치는지 정확하게 분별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후에는 이러한 사건이 언제 일어나냐면 이 로마가 예루살렘에 진입한 후에 성전에 로마 깃발을 세운 그 사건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가 예루살렘을 점령한 것을 보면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해야 됨을 말씀하세요. 또 산으로 도망했던 자들은 안전을 확보했고 도망하지 못했던 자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남아 있었던 자들은 이 로마의 유대교 학살 정책에 죽임 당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보면 역사적인 사건, 성전이 함락될 그때에 일어나는 일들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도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환난의 때에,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다 무너지는 그때에, 그러니까 세상의 핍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넘어지게 될 그때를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때에 산으로 도망하라 라는 것은 거룩한 곳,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운 그곳으로 나아가라 라고 이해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환난이 있을 그때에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은 사실 그저 건물이나 혹은 우리가 우상시했던 혹은 우리가 거룩한 곳이라고 생각했던 장소, 지금의 예루살렘 성전과 같이 너희들이 믿고 있는 그곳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시는 그곳으로 나아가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속히 도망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도 말고 밭에 있는 자들은 일하던 복장 그대로 즉시 도망쳐라 라는 거예요. 추운 밤을 보내기 위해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고 즉각 아무런 미련 없이 산으로 올라가라라는 거예요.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 내렸던 심판을 피하도록 하나님께서 롯과 그 가족에게 지시했던 그 명령과도 비슷하죠. 그러니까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뒤를 돌아보지 말고 환난의 때에는 오롯이 주님에게로만 나아가라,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아이 밴 자나 젖먹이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그들이 어려서가 아니라 아이들로 인해 빨리 그리고 오래 도망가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또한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는 것은 이 겨울은 그 팔레스타인의 그 길이 진흙으로 인해 걷기가 어려웠고 또 추위로 인해 밤을 버티기 힘들며 안식일은 마을의 출입문이 닫혀 있고 또 필수품을 구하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서둘러 유대를 떠나야 되는 이유는 큰 환난이 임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 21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본문 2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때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환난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언제라고요? 말세 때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피할 길을 열어놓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으로 도망하라 라는 말은 도망할 곳을 미리 예비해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높은 곳, 산이라는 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 예수님께서 산에 가서 기도하시듯 그곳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그곳으로 도망하라, 나아가라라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무너질 때 롯과 그 가족을 위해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을 빼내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로 하여금 예비할 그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것들에 관심 가지지 말고 오롯이 하나님께로만 피하라. 그것에만 관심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남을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파괴되고 이제 이 복음의 구속사의 중심이 이 성전의 개념에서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새 이스라엘로 옮겨지게 돼요. 그래서 오늘날 성전이 아니라 육신의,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큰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녀들, 구원받은 백성들, 구원받을 자들로 이 구속사가 옮겨지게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러니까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께서 거하시는 그 자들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의 역사가, 촛대가 옮겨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유혹하는 자들이 이제 활발히 일어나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자칭 그리스도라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해서 사람들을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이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스스로 하나님이라 칭하는 자가 14명 정도가 되었다고 해요. 뿐만 아니죠. 유튜브를 보면 각종 목사님들에게 선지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볼 때마다 조금 이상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유혹하는 자, 미혹하는 자들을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을 미혹하는 자들, 이렇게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지만 온전함으로 이끌지 않는 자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를 행하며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들의 거짓말에 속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 보면 동일한 말씀이 있어요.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으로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루어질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그냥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표적과 이사, 기적이 나타난다고 해서 그가 그리스도냐 혹은 그가 선지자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애굽의 술사들도 모세 앞에서 기적과 이사를 보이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눈에 보이는 표적과 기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의 신앙을 세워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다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우리가 엉뚱한 곳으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기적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단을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라고 하고 너희를 미혹할지라도 너희들은 믿지 말라라는 거예요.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언제 어떻게 오실런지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그가 어디에 있다 하여도 넘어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를 속이고 넘어뜨리려는 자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임하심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표현합니까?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에 예수님이 여기 계신다, 예수님이 이곳에 있다, 우리를 유혹하고 분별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휴거도 그렇잖아요. 저희가 어릴 때도 뭐 휴거라는 말들이 몇 번 나오기는 했었는데 언제 멸망할 것이다, 뭐 언제 임할 것이다, 성경에는 한 번도 그때와 시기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하신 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아무도 그때를 알지 못하고 순간적으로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열매를 보지도 못하고 그냥 눈에 보이는 어떠한 열매가 맺어지는지 우리는 자세히 관찰하지 아니하고 그저 우리 육신에 보기 좋은 열매가 맺어지면 그곳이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말씀이 선포되어지는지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지는 생각지 아니하고 눈에 보기 좋은 것들만 따라가다 보니 오늘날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말씀을 분별하시고 열매로 여러분들의 삶을 보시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 눈에 보이고 무언가 눈에 좋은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셔야 돼요. 결국 눈에 보이는 성전도 다 무너지고 우리가 거룩한 곳이라고 생각한 그것도 세상에 가증한 것이 그곳에 서게 될 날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육신의 것 혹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은 언제 무너질지 또 언제 변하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오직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환난의 때에 또 그 재림의 때에 어떠한 일이 임할지 정확하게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그때 환난이 임하게 될 것임을, 또 미혹하고 유혹하고 넘어지게 할 것임을 예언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산으로 도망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 산으로 올라가는 그 사람들은 구원을 받음을, 하나님 곁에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니까 세상으로 나아가며 세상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환난, 우리 육신의 환난이나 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로 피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심과 지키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을 믿습니다. 세상의 환난이, 또한 어려움과 문제가, 또한 그 멸망의 때에 우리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 환난이 임하게 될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산으로 도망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그저 아무 산이 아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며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육신의 성전은 무너질지라도 건물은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은 무너지지 아니하십니다. 몸된 우리 모두가 말씀을 따라 행하게 하시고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 위에 우뚝 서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 피하며 주님만 의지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말씀대로 행하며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